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요새 어, 윤석열 대통령님 재판과 어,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한 재판을 어, 이렇게 목도하고 지켜보면서 어, 많은 분들께서 우려하고 어, 걱정들을 하고 계십니다. 어, 저 역시도 어, 상당히 어, 우려스러워하는 어, 그런 마음이 어, 상당히 걱정되고 우려스러워하는 마음이 큽니다. 뭐 아무리 독립된 재판이라고는 하지만은 어, 뭐 개별적으로 판단하고 독립적으로 판단하고 어, 또 뭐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저, 어, 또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한다라고는 하지만은 아, 일반적인 어떤 상식론적으로 봤을 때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이 계엄, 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먼저 나와야 될 이 재판이 어, 뭐 종사자 아니면은 뭐 공무집행 방해, 어, 이런 어떤 어, 판결들이 먼저 나옴으로써 어, 정말 가재는 개편이지 않겠는가 어, 라고 이렇게 우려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봉생 개인적으로 봐도 어, 정말 어떻게 보면 같은 어, 사법부에 근무하고 있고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여러 이렇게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정말 이렇게 병합이 돼야 되는 어, 이렇게 한 재판부에서 이렇게 판단하고 어, 맡아야 되는 것이 맞는데 어, 또 그렇게 받아줬었고 이재명 씨 재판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이재명 씨 재판을 이렇게 정의롭고 신속하게 어, 처리를 했으면은 어땠을까라고 하는 어, 그런 부분이 있고요. 뭐 뒤늦게 음, 본인들이 이렇게 정의롭게 어, 진리인양 어, 이렇게 판결하고 판단하는 부분들 어, 정말 뭐 많이 우려스러워하고 걱정스러워 하시고 뭐 여론 재판이다. 어, 정말 너무 어, 편향된 어, 또 인사가 이렇게 판단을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엄청난 어, 걱정과 우려들을 하십니다. 봉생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이런 것까지 신경을 쓰고 걱정을 해야 되는지, 어, 이제는 뭐 성향까지도 어떤 뭐 어, 모임까지도 우리가 왜 그런 부분을 신경 쓰고 지켜보고 어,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지 참 정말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가장 시급하게 도입돼야 될 어, 에이아이가 어, 재판을 해야 된다. 어떤 뭐 치우치는 어, 편 없이 어, 이렇게 공정하고 어떤 뭐 여러 가지 이런 많은 수많은 재판의 어떤 그런 데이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둑처럼. 지금 어, 인간이 바둑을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이기지를 못합니다. 어, 그런 것처럼 가장 시급하게 도입돼야 되는 그 직업군의 어, 이런 모습들이 아닐까. 여러 어떤 판사님들의 우리가 그 재판을 어, 중계를 보면서 아, 정말 참 인간의 감정과 성격과 어, 스타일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묻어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상당히 우려와 걱정을 안 할 수가 없, 없, 없구나라는 것을 느꼈고요. 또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인민재판이 정의가 되고 또 정의로 둔갑이 되고 어, 선전선동이 여론이 되고 어, 정말 이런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말씀들도 있고요. 저는 뭐 여러 어떤 뭐 국무위원들 뭐 여러분들도 계시고 다 하겠지만은 어, 어떻게 보면은 나약한 마음, 어, 본인의 일신, 아니, 어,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우왕좌왕되고 어, 비겁한 모습들, 본인들이 본인들 스스로가 어, 싸우지 않고 맞서지 않고 당당해지지 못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이런 어떤 불이익이라든지 어, 이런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을 자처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첫째적으로 한덕수 어, 전 총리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말로라고 합니다. 어, 이 끝에 가서 어, 정말 이 인간의 도리와 기본과 의리와 의를 어, 지키고 갔는가, 어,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물어볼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주춤대고 우물쭈물대고 어, 뒤로 빼고 어, 이러면 잘못될까 저러면 잘못될까 싶어서 어, 그렇게 어, 정말 이, 어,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오사분열 돼가지고 지리멸렬하고 이럼으로써 어, 이런 어려움과 힘들음을 자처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뭐 가재는 개편이다라고 하는 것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닐 겁니다. 네. 어, 어떻게 보면은 혹 이 자신들이 정말 진리다, 자신들의 어떤 판단과 판결이 최고이다라고 하는 어, 그런 것에부터 시작하는 어, 그정 그런 어떤 판단과 그런 어떻게 보면은 판결이라든지 어, 전에 진행이라든지 절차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다 어, 공정했는가, 그리고 정말로 어, 이런 부분들을 어, 이것이 참 믿고 어, 정말 믿고 볼 수가 있는 것인가, 어, 믿을 수가 있는 것인가, 어, 이런 부분들을 누구에게는 아주 가혹하리만큼 그 잣대가 어, 엄중하게 서 있고 누구에게는 음? 정말 늘어지고 어, 부드러워지고 어, 쭉쭉쭉 길어지고 어, 이러는 부분들, 이래서 어, 정말 세워야 하는 때는 세우지를 못하고 어, 이 권력만 어, 이렇게 휘두르는 것 같은 이런 모습들, 권위를 세워야지 권력을 휘두르는 모습을 보-, 봤을 때는 이래서 뭐 신뢰도가 땅에 떨어졌니, 권위가, 어, 정말 땅에 떨어졌니, 이런 얘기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고무줄빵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고무줄빵. 오죽하면 뭐 유전무죄, 무전유죄 뭐 이런 얘기가 나와, 나왔겠나라는, 어, 그런 좀 생각도 해보고요. 왜 이렇게 가혹하리만큼 왜 미움의 대상이고 제거의 대상이고 증오의 대상이고 하다 보니, 어, 정말 이렇게, 어, 정적을, 어, 이렇게, 어, 정말 잔인하게, 어, 이렇게 휘둘러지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어, 너무너무. 어, 어떤 분들은 이런 지금 일련의 이런 모든, 음, 재판들로 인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 음, 재판이 상당히 뭐 직격탄을 맞았다, 타격을 맞았다, 뭐 여러 말씀들이 많으십니다. 네, 정말 일 심에서는 이것이, 어, 물 건너간 것이 아니냐, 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말 거품, 물거품이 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정말, 어, 주기현 판사님 혼자서, 어, 정말 독립된, 어, 재판부가 어떠한 판, 판단과 판결을 하실지 물론, 어, 기다리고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지만은, 어, 가재는 개편이지 않겠는가. 이거는, 어, 봉생이 이렇게 살아오면서, 어, 그 느꼈던 또 체감했던, 어, 그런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음, 앞에서 이런 판견, 판단들이 나와버리면, 어, 뒤에서, 어, 과연 지록이마라 사슴을 말이라고 할 수 있을지, 사슴을 사슴이라고 할 수 있을지, 어, 그 부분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은 가재는 개편이지 않겠는가. 어, 진리고 정의롭고 정당하고 뭐 이런 부분적인 부분, 뭐 상투적인 말로서, 어, 이것이, 어, 정말 땜질이 될 수 있는 것인지, 정말 정의로 둔갑이 되는 것인지, 정말 정의를 세울 것인지, 이거는 지켜보면 나오겠지만은, 아, 정말 참 안타깝고 애석한, 어, 이런 부분입니다. 어, 그저 봉생은, 어, 기도드릴 뿐입니다. 하지만은, 어, 제가 이 말씀 한 말씀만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야일편 불은기라 사야일편 불은멸이라고 했습니다.
인간 태어남이 뜬구름이 어, 생겨남이고요. 인간 죽음이 어, 뜬구름이 흩어짐입니다. 백 년, 이백 년 살 것처럼 내가 정의다, 어, 내가 어, 진리다 라고 하는 그런 개거품 물면서 어, 그렇게 어, 어떤 한쪽에만 어, 치우쳐져 가지고 이렇게 가는 부분들 정말 우려스럽고 걱정되고요. 어, 백 년, 이백 년 살 것처럼 어, 이렇게 가는 부분들이 어, 한낱 어, 뜬구름에 불과한데 오구감도 없는데 어, 정말 참 너무 안타깝고 어, 우리가 적산, 적선지가 필요여경이라는 말도 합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한 집안에는 경사가 남아있죠. 경사가. 하지만 그 반대로 어, 정말 이 재앙을 쌓은 집에는 재앙이 남아있는 겁니다. 적악여왕이라는 말도 있고요. 어, 자손들에게까지도 재앙이 미친다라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어떤 시선으로 어떤 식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가 달라지는 부분들 어, 보면서 아, 정말 참 무섭다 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엄청나게 참 무섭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시각으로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 어떻게 보면 뭐 어, 법의 맹점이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정말 뭐 법을 공부해, 전문적으로 공부하지는 않았지만은 이것이 정말 무서운 것이구나 어, 라는 부분들, 어떤 감정이나 어, 어떤 성향이나 모든 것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어, 하지만은 어, 지금 당장은 옳은 것이 틀린 것이 될 수 있겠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그때는 틀렸던 것이 옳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역사에서 어, 물론 판단받고 평가받겠고 또 이 심도 있을 것이고 삼 심도 있겠지만은 어, 정말 이렇게 분위기가 조성되고 흘러가는 부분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이렇게 구속되고 재판받는 것도 이사다, 이상하다라고 할 정도의 운기인데 이런 식으로 간다라면 어떤 결과가 나온다라고 한들 이상하지 않지 않겠나. 하지만 제가 이 말씀 딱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순천자종 역찬자망입니다. 하늘에 수궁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고 역행하는 자는 재앙을 받을 것입니다. 어, 이건 분명할 겁니다.
네, 하늘에 수궁하는 자는 그 이치와 도리를, 어, 기본을 가지고 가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고, 그것을 역행을 하고 하늘의 흐름과 뜻을, 어, 반대로 가져가는, 음, 그런 자는 분명히 자망할 것입니다. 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네, 자손들까지도 아마 그럴 겁니다. 남의 눈에 눈물을 뺐으면 피눈물 나야 되는 것이 인지상정이고, 어, 그것이 맞는 것이겠죠. 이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규정을 질 때, 어, 잘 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짓의 늪에서 진실의 보물상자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사회적으로 어떤 지위에 있던 뭐가 됐던 간에 지식만 가지고 있어서는 될 것이 아니고, 음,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흘러가는, 어, 이런 상황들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은 뭐 그렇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썩, 어, 어, 썩 정말 좋은 결과는 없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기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아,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님을 위해서, 어, 정말 초라도 좀 켜달라 라고 하셔서 이렇게 부탁하시는, 어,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초정성, 촉각 보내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어, 허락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방송 중에, 어, 이름은 제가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은, 어, 봉생도, 어, 최선을 다해서, 어, 기도는 드려보도록 하지만은, 어, 정말 안타깝다. 어, 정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겠나. 어, 그렇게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고요. 당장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절대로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단생산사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네. 그러니 이럴수록 정신 바짝 차리시고, 어, 감시하지, 감시도 하시고 견제도 하시고 메시지를 내야 된다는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